다시 돌아온 Auto Driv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최신 자동차 소식, 리뷰, 그리고 미래 자동차 기술까지 깊이 있게 다루는 채널입니다. 자동차와 운전에 대한 열정을 가진 분들이라면 꼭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6년 현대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최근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스타리아 하이브리드 역시 그 중심에 있는 모델입니다. 미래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효율성을 한 번에 잡은 이 차량이 왜 주목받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스타리아가 처음 등장했을 때 그 독특하고 우주선 같은 디자인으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2026년형 하이브리드 모델은 기존의 혁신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몇 가지 업그레이드를 통해 완성도를 한층 높였습니다. 전면부를 가로지르는 시그니처 LED 라이트 바는 여전히 시선을 사로잡고 새롭게 다듬어진 그릴은 공기역학 성능을 높여 효율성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전용 파란색 포인트와 전용 휠 디자인이 적용되어 한눈에 하이브리드 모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세부적인 변화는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연비 향상과 주행 안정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차량 크기는 기존 스타리아와 동일하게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7인승 가족용 모델부터 9인승 VIP 모델, 그리고 상용 밴까지 다양한 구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배터리를 차량 바닥에 깔끔하게 배치하여 실내 공간을 전혀 침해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3열까지 충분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모든 승객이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부분에서는 현대가 새롭게 개발한 고효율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아직 정확한 제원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약 230에서 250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최대 승객과 짐을 모두 실은 상태에서도 부족함 없는 성능을 발휘하기에 충분한 수치입니다. 변속기는 부드러운 자동 변속기를 적용해 전기 모터와 엔진 간 전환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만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특히 시내 주행에서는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 출발이 조용하고 경쾌하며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연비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예상 연비는 동급 최고 수준을 목표로 하고 있어 경제성 면에서도 뛰어난 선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내는 이번 모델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현대는 스타리아 하이브리드를 단순한 미니밴이 아닌 프리미엄 라운지로 완성시켰습니다. 대시보드에는 하나의 패널로 구성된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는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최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와 고급 음성 명령 기능도 탑재되었습니다. 상위 trim에는 고급 가죽 시트, ambient light, 통풍 및 열선 시트, 그리고 파워 시트까지 적용되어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 경험을 제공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현대의 최신 스마트센스, 스마트센즈 패키지가 기본 적용됩니다. 여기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측방 교차 충돌 경고, 그리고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주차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또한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최신 반자율 모드가 탑재되어 장거리 운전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해줍니다. 가족을 위한 세심한 기능도 준비되어 있는데 뒷좌석 카메라와 인터콤 시스템을 통해 운전자가 뒤를 돌아보지 않고도 아이들이나 승객을 확인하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 주행감은 초기 시승평가에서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출발 시 전기 모터가 작동해 거의 무소음으로 출발하며 주행 중에는 서스펜션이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여 승차감이 뛰어납니다. 현대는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기 위해 차체와 차음 소재를 개선했으며 그 결과 장거리 이동 시에도 피로감이 크게 줄어듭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브레이크 사용 시 에너지를 회수해 배터리를 충전하고 브레이크 패드 마모도 줄여 유지비 절감에 도움을 줍니다. 실용성 면에서도 스타리아 하이브리드는 최고의 만능차입니다. 시트는 다양한 방식으로 조절 가능해 승객 탑승이나 화물 적재 등 상황에 맞게 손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양쪽에 넓게 열리는 슬라이딩 도어는 좁은 공간에서도 승하차가 편리하며 평평한 플로어 디자인으로 아이들이 차량 내부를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상용 모델에서는 뒷좌석을 제거하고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비즈니스 용도로도 완벽합니다. 또한 손이 자유롭지 않을 때 편리한 hands-free power tailgate 기능도 제공됩니다. 가격은 기존 내연기관 모델과 전기차 모델 사이의 합리적인 범위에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충전 인프라 걱정 없이 전기 모터의 효율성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완전 전기차로 넘어가기 전에 친환경 차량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스타리아 하이브리드는 미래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탁월한 하이브리드 효율성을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대가족, 승차 공유 서비스, 혹은 비즈니스 운영까지 다양한 목적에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모델입니다. 친환경적이면서도 공간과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고 싶다면 이번 스타리아 하이브리드는 반드시 체크해야 할 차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uto Drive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